일본 우익 온라인 매체에서 한국의 공중 화장실의 위생과 안전에 대해 비난하면서 한국이 일본을 따라오려면 100년은 걸린다는 억지 주장을 펼치자 한국, 일본을 모두 방문했던 CNN 멜리사 벨이 세계 최고의 화장실은 한국, 일본의 공중화장실은 최악이라는 기사를 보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는 한국에는 화장실을 개방하는 편의점이 없다. 한국에서 깨끗한 화장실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은 극히 낮다. 한국인들은 도덕성이 낮아 청소를 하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펼쳤는데 그 이유는 일본은 그동안 공중화장실을 국가 차원에서 만들어 관리하지 않고 편의점 업체들에게 편의점 내부의 화장실을 만들게 하여 공중화장실 역할을 하게 했습니다. 그로 인해 지자체들은 돈을 아끼고 관리 인력도 들지 않게 되었지만 일본인들의 낮은 도덕성 때문에 편의점 화장실이 위생적으로 관리되지 않고 있어 편의점 업계는 화장실 개방을 금지시키겠다고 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자 20년간 보수되지 않고 범죄의 소굴이 되어버린 일본의 공중화장실과 호텔 같은 한국 화장실을 비교하는 글들이 올라오자 거짓된 기사를 통해 한국의 공중화장실을 비난한 것입니다. CNN 멜리사 벨은 기사를 통해 자신의 경험담을 말했는데 일본이 운영하는 공공화장실은 몇십 년간 관리가 되지 않아 일본인들조차 이용하지 않을 정도다. 일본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야외 공중화장실 여성 사용자 비율은 겨우 9%다. 왜 이용하지 않냐는 질문에 공중화장실은 쓰레기장 같은 위생, 성매매가 이루어지는 장소 안전을 보장하지 못하는 건물의 형태를 이유로 꼽았다. 하지만 한국의 화장실은 그동안 가보았던 50여 개국 중에서 최고의 시설과 위생을 가진 완벽한 화장실이었다. 처음 들어갔을 때 다른 나라처럼 돈을 내야 하나 생각을 했지만 한국은 모든 화장실이 무료였다. 화장실에는 무료 화장지뿐만 아니라 가글, 비데 같은 것도 구비되어 있어 정말 좋았다. 일본이 무시하고 있는 한국의 화장실은 일본과 달리 무려 96.1%가 안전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다. 각 나라의 통계를 보면 일본이 주장하는 비위생적이고 범죄의 소굴은 한국이 아닌 일본 화장실인 것이다. 이를 뒷받침해줄 증거가 바로 일본 유튜브에 존재하는 세 종류의 공중 화장실 유튜버들이다. 첫 번째는 일본에 존재하는 공중 화장실들을 찾아가 위생 상태와 안전성을 테스트하는 유튜버인데 흉가 체험처럼 느껴질 정도로 최악의 화장실들이 일본 전역에 있는 상태였다. 두 번째는 화장실의 위생 상태를 고발하는 유튜버인데 발포 세정제를 들고 다니면서 세면대와 변기에 사용하여 더러운 오물이 나오는 것을 보여주는 유튜버들이었다. 한국에는 이렇게 화장실 위생을 고발하는 유튜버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아는데 만약 생긴다면 그들은 뛰어난 화장실 위생과 시설들을 자랑해야 할 것이다. 세 번째 유튜버는 공중 화장실에서 이루어지는 범죄들을 리뷰하는데 도쿄에 있는 흔한 화장실의 변기 칸을 열었더니 중년의 남성이 앉아 있었고 그는 성액스매하러 왔냐, 약을 사러 왔냐고 물어보았는데 유튜버는 대답하지 않고 도망을 쳤다. 이렇게 일본의 공중 화장실을 욕하는 유튜버들이 많은데 한국을 비난하는 기사를 쓴 일본 기자는 과연 한국을 방문하고 기사를 썼는지 의문이다.
일본 정부도 공중 화장실에서의 범죄가 자주 일어나고 위생적이지 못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대적인 보수와 추가 건설을 진행해 한국보다 좋은 화장실을 만들겠다는 도쿄 화장실 프로젝트가 2020년부터 실시되고 있다. 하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화장실 역시 변태스럽고 전혀 안전하지 못한 화장실들로 만들어지고 있다. 대표적으로 현재의 공원 공중화장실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째는 내부가 깨끗한지, 둘째는 누가 안에 숨어 있는지 모른다는 점이라는 이유로 만들어진 투명 화장실이 있다. 화장실에 들어가 문을 잠그면 불투명해지는 구조인데 햇빛이 강한 낮이나 주변이 어두워지는 밤에는 내부에 누가 있는지 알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현지 사람이나 외국인들이 일본인들의 특성인 변태스러움이 그대로 녹여진 화장실이라며 관광지로만 사용되고 화장실로 쓰는 사람은 전혀 없는 상태라고 한다. 다른 화장실은 유명 건축가가 건설한 화장실인데 그곳 역시 변태들의 목표물이 되기 딱 좋은 구조인데 공식적인 입출구는 하나이지만 비공식적인 출입구가 무한대다. 건물 외벽에 밑이 뚫려 있어서 밖에서 보면 여자가 들어가는지 남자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고 혼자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는 구조라서 얼마든지 침입이 가능하다. 해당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화장실은 총 17군데인데 공통점이 프라이버시가 전혀 없는 화장실 구조이면서 안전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화장실들이다. 한국 화장실을 보면 남녀의 구분이 명확하고 개인 간의 구분도 확실해 안전성과 위생을 완벽하게 챙긴 구조들이지만 반대로 일본은 모든 면에서 최악이다. 나는 일본 기자에게 묻고 싶다. 일본이 주장하는 안전과 위생이 저렇게 개방적인 화장실이고 관리해주는 전문 인력조차 없는 범죄자들 소굴인지 말이다. 해당 기사와 화장실을 본 외국인들은 저런 저질스러운 화장실을 이용하고 싶지 않다. 한국 화장실을 처음 갔을 때 호텔인 줄 알았다. 한국, 일본을 모두 가보았지만 화장실은 한국이 최고였다. 실제로 일본 화장실에는 범죄들이 매일 일어나고 있다. 일본 화장실에는 변태들이 가득하니 조심해야 한다.